안녕하세요. 버팀목티비 임윤희입니다. 자, 물소리가 들리시죠? 자, 조그마한 계곡에 있습니다. 계곡에 있는데 지금 계곡을 좋아하는 여러 가지 꽃이 있어서 한번 제가 핸드폰을 켰습니다. 자, 우선은 자, 바로 우리 동자 승이 생각나게 하는 동자꽃. 자, 동자꽃이 이렇게 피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쉽사리라고, 택란이죠. 택란이 쉽사리. 쉽사리도 이렇게 예, 잘 보이진 않지만 꽃이 막 피고 있습니다. 꽃이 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카메라 킨 김에 한번 주위에 있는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물양지꽃. 물양지꽃이죠? 아, 물가를 좋아하는 물양지꽃. 물양지꽃이고. 자, 이거는 또 뭡니까? 자, 이거, 이거, 이거보다 저거, 저거 서 있는 걸 적어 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음. 자, 이거는 바로 좁쌀풀. 좁쌀풀이죠? 키가 엄청 크네요. 자, 좁쌀풀이고, 이거는 지금 우리가 참 맛있는 비타민의 나물 영아자. 영아자인데, 자, 영아자죠? 지금 꽃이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직 꽃이 피지 않았고요. 꽃이 피려고 하고 있고, 자, 또 뭘 볼까요? 풀밭이라 돌아다니는 이 강활, 강활도 이렇게 많이 있고요. 이것도 좁쌀풀. 자, 또 뭐가 있나? 음, 아까 여러 가지가 보였었는데 또 한번 봐볼게요. 자, 이거는 영아자가 꽃이 피고 있고요. 이것도 지금 꽃이 한참 피고 있습니다. 자, 영아자가 이렇게 땅바닥에서 이렇게 말라서 한 나무에서 하나, 둘, 셋, 넷, 싹대가 네 개가 나왔네요. 네 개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고요. 여기도 어, 물양지꽃, 물양지꽃이 피어 있고. 자, 이거는 또, 아, 잘 아시죠? 물레나물은 꽃이 다 졌습니다. 물레나무는 이렇게 꽃이 다 졌고, 자, 까치 수영은, 큰 까치 수영은 다 아실 거고, 자, 강활이 지금 이제 꽃이 필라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강활이 꽃이 필라고 하고 있고요. 자, 또 뭐를 한번 봐볼까요? 물봉선도, 노란 물봉선도 꽃이 피었네. 야, 물봉선. 자, 노란 물봉선입니다. 자, 물봉선도 꽃이 피었고요. 이 물봉선도 마찬가지로 물가를 좋아하죠. 야, 요건 또 천남성. 천남성이 열매가 이제 여물어 가고 있습니다. 천남성도 열매가 여물어 가고 있고요. 자, 또 한번 봐볼까요? 아이고, 다리, 아이고. 자, 여기도 동자꽃. 동자꽃이 이렇게 꽃이 피어있고, 저쪽에도 피어있죠? 아, 또. 어. 야, 요거, 요거 귀한 거. 귀한 꽃이 보이네요. 자, 이게 바로 뭡니까, 이거? 자, 종덩쿨. 세잎 종덩쿨이네요. 세잎 종덩쿨, 자주동덩쿨, 종덩쿨, 뭐냐, 잘 발음도 안 나오네. 종덩쿨. <laughs> 종덩쿨이라 그러냐면은, 이게, 저, 자, 이거 한번 봐보세요. 이게 아직 지금 활짝 피지 않았는데, 요것이, 그, 꽃이 종같이 생겼죠? 종같이 생겨갖고, 종덩쿨이라는데, 이거는, 이건 덩쿨이지만은, 이거는 나무, 나무, 나무식이죠. 이게, 어, 우리 그 으아리 있잖아요. 으아리. 그 클레마티스. 그러니까 그런, 저기 클레마티스처럼 이렇게, 어, 줄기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높은 산에 있는 건데, 사실은 여기 이렇게 나 있네요. 여기도, 여, 거기는, 여기도 지금 강원도 꼴짝이니까 높은 데는 높은 데죠. 아주, 어, 예쁜 꽃입니다. 자주동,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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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덩쿨, 세잎 종덩쿨. 그런데 이 종덩쿨이 보면은 이제 여기 같은 게 이렇게 세잎, 세잎, 세잎이 이렇게, 예, 세잎, 세잎이 이렇게 다 있죠. 그러니까 세잎 종덩쿨이라고 그러는데 발음이 좀, 발음이 좀 이상한데, 예. 이렇게, 아, 이게 이거네요. 이거, 이거, 어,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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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우리 저, 뭐 사이질빵이나 뭐 이런 것처럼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넝쿨식으로 이렇게 해서 우리 그 으아리처럼 이렇게 해서 이제 새로 생긴, 새로 생긴 가지, 가지에서 이제 이렇게 꽃이 피죠. 새로 생긴 가지에서 이렇게 꽃이 핍니다.
또 뭐, 뭘 한번 봐볼까요? 이렇게 이 자세히 보면은 참 볼 것들이, 볼 것들이 많아요. 예, 이 산이나 가면 저 산이나 뭐 가면은 참 볼 것들이 많아요. 이렇게 볼 것들이 많은데 뭐 또 한번 봐볼게요. 자, 이거는 이제 또 우리가 흔히 밥맛을 좋게 하고 뭐 한다는 우리 어, 옛날에 우리 어르신들께서 이거를 녹즙으로 갈아서 먹고 막 그랬죠. 자, 여기에 또 조그마한 여치가 붙어있네요. 바로 익모초, 익모초 꽃입니다. 익모초 꽃이지만 이렇게 음, 예쁘죠? 자, 한번 가까이 한번 당겨 볼까요? 자, 바로 이게 익모초 꽃입니다. 또 오늘 또 여진 날씨가 괜찮다가 또 살짝 또, 어, 이슬비가 내리는데요. 자, 오늘 이제 영상 그만 담으라고 이슬비가 내리는 것 같습니다. 이 계곡을 좋아하는, 음, 이런 꽃들을 한 자리에서 이렇게 좀 담아보았습니다. 물론 잘 아시고 많이 보신 분들 계시겠지만은 그냥, 어, 처음 보시는 분들, 이제, 어, 서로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영상을 담아보았으니까요. 이해해 주시고 좋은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버팀목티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저한테 큰 힘이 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버팀목티비 임윤희였습니다.